지하철, 사우나, 찜질방. 사라진 줄만 알았던 빈대에 서울의 절반이 뚫렸습니다. 먼 옛날 얘기였던 빈대가 어떻게 다시 돌아오게 된 걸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건강하게 잘 먹고 잘 사는 방법을 공부하는 건강박사입니다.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 지금 보이는 화면을 따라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함께 건강한 이야기 써내려가 볼까요? 이게 바로 빈대에 물린 상처인데요. 어떻게 보면 그냥 모기 물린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다른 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물린 상처가 일렬로 생긴다는 겁니다. 이런 모양이 생기는 이유는 빈대가 혈관을 잘 찾지 못하기 때문에 두세 곳을 연달아 물어서 그런 것인데요. 물리면 밤에 잠을 제대로 못 이룰 정도로 엄청난 고통을 겪는다고 합니다. 이렇게 끔찍한 고통의 빈대, 만약에 집에서 발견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모기를 잡듯이 손바닥으로 내리치거나 전기 파리채로 잡는 방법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빈대를 발견했을 때 급한 마음에 손이나 책, 파리채 등으로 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거의 효과가 없습니다. 전기 파리채에 빈대를 직접 접촉하면 퇴치할 수 있지만 빈대 크기가 작아 전기망에 잘 닿지 않아 효과가 없습니다. 그리고 최근 커뮤니티를 보다 보면 규조토 가루를 뿌려두면 효과적이라는 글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규조토 분말이 호흡기에 쌓이게 되면 규폐증을 유발해서 심각한 경우 급성으로 사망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빈대를 잡으려다가 큰 병에 걸린다면 이거야 말로 빈대 잡다 초가 삼간 태우는 꼴이겠죠. 또한 살충제를 구입해서 이곳저곳 뿌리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것도 효과가 크게 없습니다. 연구 결과 이미 대부분 빈대가 내성이 생겨서 살충제에 담갔다 빼도 죽지 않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 빈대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우선 빈대에 물린 경우 물린 부위에 헤어드라이기로 열풍을 쏘여주셔야 합니다. 빈대는 흡혈을 하면서 빈대의 침을 혈관 속에 뱉어둡니다. 이 빈대의 침이 몸속에 들어오면 우리 몸은 면역 반응을 일으키는데요. 이때 헤어드라이기의 열이 빈대 타액의 단백질을 파괴하여 가려움증을 줄여주는 것이죠. 물론 피부가 데일 정도로 오래 쏘이시는 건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만약 집에서 빈대가 발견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빈대가 의심될 경우 침대를 벽에서 떨어뜨려 중앙으로 옮기셔야 합니다. 벽 근처에서 빈대를 찾으려고 하면 벽을 타고 도망가거나 인근 가구 틈새로 숨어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커버를 살펴보며 빈대 흔적을 찾아야 합니다. 빈대들은 주로 커버가 말려있는 끝부분에 숨어있기 때문에 구석구석 찾아야 합니다.
발견되면 진공청소기로 빨아들여서 잡으시고 나중에 청소기 필터에 살충제를 뿌려 밀봉하여 폐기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물리적으로 제거를 하더라도 찾지 못한 빈대가 남아있거나 빈대알이 남아있다면 다시 번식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팀 다리미를 사용해 매트리스의 재봉선이나 겹쳐진 모서리, 구석구석을 고온 스팀으로 살균해 주셔야 합니다. 완전히 지져준다는 느낌으로 충분히 열에 노출시키세요. 빈대가 약에는 내성이 있지만 고온에는 못 견디기 때문인데요. 빈대는 오십 도 이상의 고온에서는 완전 박멸되기 때문입니다. 침대에 있던 모든 침구류를 비롯해서 옷도 세탁한 다음 반드시 건조기에 넣어서 돌려주세요. 대부분의 건조기는 최소 온도가 오십 도는 넘기 때문입니다. 물림 현상이 적을 경우에는 이런 처치로도 어느 정도 효과를 볼 수 있지만 물린 자국이 많다. 적어도 열 군데 이상일 경우에는 집 전체에 빈대가 퍼졌다고 보셔야 합니다. 콘센트 구멍부터 액자 뒤편까지 모든 곳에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전문 방역업체에 의뢰를 하셔야 빈대를 박멸하고 고통으로부터 완벽하게 해방될 수 있습니다. 소개해드린 내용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 모두 건강한 이야기 함께 써내려가시기 바랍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